쓸 때랑 안 쓸 때가 확실하게 차이나는 크림.
저만 쓰려고 화장대에 뒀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메이크업으로 가리기보다는 근본 케어가 필요한데요.
오 초 컷 케어 응급처치용 아이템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라네즈 브랜드에서 상품 개발 담당하고 있는 피아이팀 송유진.
비피아이팀 홍윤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서 히터를 틀어두며 지냈더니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졌는지 좁쌀 여드름으로 피부가 완전히 뒤집혀졌어요.
음,
케어를 하고 싶긴 한데 민감한 피부라서 아무거나 쓸 수는 없고 저같이 예민한 트러블 피부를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 고객분 피부 완전 저랑 똑같은 피부이신 것 같아요. 저도 되게 민감하고 불긋불긋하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수부지 피부거든요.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가 딱 이맘때쯤 깨지기 시작해서 여드름 막 이렇게 막 올라오고 해가지고 이것저것 바르다 보면 또 뭐가 또 올라올까 이제 걱정이 되니까 사실 이분도 아무거나 쓸 순 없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음, 음, 올라올 수 있고, 맞아요.
그럴 때 저희 라네즈 제품 중에 크림 스킨 같은 거 이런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토너팩 해주고 떼고 바로 간단한 세럼 정도만 정리해준 다음에 시카 이 슬리핑 마스크 그냥 한 번에 두텁게 올리고 그냥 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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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날 아침에 그냥 세안만 해내면 되니까 편리하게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제 제가 야근을 엄청 하고 그러니까 여기 막 올라왔어요.
네.
그래서 오랜만에 시카를 꺼내 들어가지고 한 세네 겹 정도 올리고 잤더니 오늘 어때요?
어, 아, 오늘 피부가 <laughs> 다른 날보다 더 화장해도 잘 먹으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출근하니까 유달리 좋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푹 떠가지고 두껍게 올리고 자도 전혀 무겁지 않은 사용감으로 설계가 됐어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쓰셔도 되고 더 깊은 진정을 원한다 하는 분들은 이게 휘핑크림 텍스처라고도 많이 불러요.
맞아요.
그래서 생크림처럼 녹아들게 얇게 발리는 게 특징이거든요.
네네.
한 겹 바르고 흡수시키고 또 한 겹 바르고, 네.
그 다음 또 한 번 바르고 베개 묻지 않게 바르고 자도 금방 이제 흡수가 되는 제형이고요. 원하시는 사용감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에는 포레스트 이스트라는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마데카소사이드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더 강력한 자생 효과를 가지고 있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불러주신 애칭이 긴급 진정, 뭐 오 초 컷 케어, 응급 처치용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제 사용을 한 거고 평소에 좀 내가 시카가 잘 맞는다 하셨던 분들은 더 강력한 진정 효과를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몽드 비엠팀 황이세입니다. 어, 오늘 고민은 원래 모공에 대한 고민이 딱히 없었던 이십 대입니다. 요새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메이크업을 하면 피부 메이크업이 들뜨면서 모공끼, 모공 부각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공 케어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새 진짜 많이 춥잖아요. 건조해지면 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지들을 많이 생성한다고 하더라고요. 피지가 많아지면 모공이 가로로 커지고, 그럴 때는 단순히 그냥 모공을 수축해주거나 메이크업으로 가리기보다는 근본적으로 좀 이 피지를 좀 잡아주면서 모공 수축에 도움을 주는 근본 케어가 필요한데요. 아, 저는 이 고민에 포어 슈링커 바쿠치올 크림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개발을 하면서 정말 매일매일 썼어요. 근데 자극이 하나도 없고 이 모공이 짠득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오돌토돌하게 올라온 좀 볼륨감들을 줄여주다 보니까 메이크업 할 때 되게 매끈하게 잘 되고, 저만 그렇게 느낀 줄 알았는데 후기들을 보니까 이 제품은 쓸 때랑 안 쓸 때가 확실하게 차이나는 크림 여러분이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확신에 차서 하게 요새 후기 읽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대표 성분은 바쿠치올이라는 성분입니다. 피토레티놀이라고 불려서 레티놀과 유사한 효능을 낼 수 있는 성분인데, 우리 이십 대 피부는 정말 예민하고 기복도 많잖아요. 그런 피부에 바로 레티놀을 쓰면 피부 타입에 따라 내성도 생길 수 있고 자극감이 올라올 수 있는데, 그럴 때 바쿠치올 성분을 써주시면 레티놀과 같은 효능은 받을 수 있고 자극은 훨씬 줄어드니까 저는 이십 대 분들에게는 꼭 이 제품을 쓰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수분감과 보습감을 같이 잡아주는 제형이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딱 애매한 경계선을 잘 맞춘, 피부 속에 물을 완전 많이 먹은, 근데 피부는 되게 쫀득해진 약간 아기 엉덩이 같은 <laughs> 피부 상태가 되거든요. 저는 어, 좀 많이 듬뿍 바르고 자는 편이고요. 아침에는 조금 발라서 메이크업이 잘 먹을 수 있게 하는 편이고, 네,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설화수 비피아이 팀의 이현지라고 합니다. 네.
계절이 바뀌면서 옷 바꾸듯 스킨케어 제품들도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어려워요. 스킨케어 제품 뭘 써도 그냥 무난하다라는 느낌만 들고 딱히 특별히 좋다, 이걸로 정착해야겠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서 매번 유목민이에요. 나이 불문 누구나 정착해서 잘 쓸 수 있는 스킨케어 제품 추천해주세요.
저희 설화수의 다음수, 자음유액 이 두 가지의 제품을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이 설화수 하면 되게 뭐 한방 화장품, 인삼향이 날 것 같다, 부모님들이 쓰는 화장품 이런 편견이 있으실 텐데 저 또한 이십 대인데 사용을 해보니 되게 산뜻한 허브향이 나요. 그래서 발랐을 때 되게 기분 좋은 스킨케어를 바르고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사랑할 수밖에 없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이 불문, 성별 불문 추천하고 싶은 제품인 게 분명히 저만 쓰려고 화장대에 뒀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집에서 야금야금 엄마, 아빠, 오빠 다 들려서 쓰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부담 없이 모두가 찾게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
또 이 제형이 소프트한 젤 텍스처의 유형이고 얘는 크리미한 로션 타입이에요. 이 두 제품 같은 경우는 데이터 마이닝 기법을 통해서 보습과 진정에 탁월한 다섯 가지 원료를 모아서 다음 보습단이 안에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두 제품이 보습 스킨 로션 카테고리에서 벌써 구 년 연속 일 위라고 해요. 그것만으로도 이미 입증이 된 스킨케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